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육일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출발 딜사이트 시작합니다. 박명석입니다. 아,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 뭐 아시는 것처럼 드디어 어, 연준의 어떤 방향성이 공개가 됐습니다. 우리가 예상하고 있었던 부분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서 이렇게 또 직접 들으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었죠. 이 흐름을 이어받아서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일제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아, 금요일 흐름들 한번 정리해보고요. 그러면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들에 주목해봐야 될지 브리핑 뉴욕으로 함께 하시죠. 삼 대 지수 마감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아, 다우지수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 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확실히 금리 인하에는 성장주가 역시 특효약이죠. 어, 나스닥의 강세가 돋보이는 모습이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 일제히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그런데다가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러셀 이천까지 보시면요. 러셀 이천은 무려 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역시나 금리 인하에는 성장주, 중소형주 이 두 개 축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사 점 오 퍼센트, 테슬라가 역시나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이 두 개 종목이 가장 빛나는 두 개의 별이었고요. 어, 이 두 종목이 올랐으면 뭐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어, 서학개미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결과가 만들어졌다고 봐야 될 것 같죠. 파라마운트 글로벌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개별적으로 인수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었기 때문에 어, 추가 상승세가 좀 나타났고요. 사실은 뭐 어떤 종목을 끼워 넣어도 어, 지난 금요일에는 대부분 좀 특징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구체적으로 잠시 후에 특징주 세 가지 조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체크 포인트 역시나 잭슨홀 미팅이라고 쓰고요. 아, 파월 의장 연설이라고 읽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는 이제 어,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죠. Time has come, 시간이 드디어 왔다, 어, 뭐 도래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폴리시를 adjust, 그러니까 조절할 때가 왔다. 어, 이제 통화 정책에 대해서 드디어 방향성을 한번 꺾을 때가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제롬 파월 의장 이런 얘기 절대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항상 뭐 data dependent, 뭐 좀 더 봐야 된다, 어, 확실하게 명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 절대 없는데 칠월 에프오엠씨 의사록 우리가 좀 공개를 하면서 확인을 했었고요. 연준의 의중을 다 읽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파월 의장도 이제는 어, 좀 확실하게 말해줘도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나 봐요. 그래서 뭔가 어, 좀 뻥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뉴욕 증시였는데요. 다음 장 넘겨주시면요.
어, 시장의 반응, 아, 일 차적인 반응은 역시나 금리와 달러에서 일어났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 약세를 보이면서 삼 점 칠 퍼센트대로 하락했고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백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현재 백 점 육 포인트. 그런데 제가 이 두 가지를 같이 겹쳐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뭐 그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이 결정이 됐으면 둘 다 아래쪽 방향성은 확실한데 십 년물 국채금리는 여기서 멈췄고요. 달러는 하방을 더 뚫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십 년물 국채금리는 단순히 우리가 시중금리라고 해서 그 연준의 정책금리를 반영하는 재료가 아니잖아요. 미국의 경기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재료가 되는데 경기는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았고요. 오히려 통화정책을 바로 반영한다고 볼 수 있는 달러화가 하방을 열었다는 점에서 연준이 어떻게 보면 정책의 어떤 방향성을 공개하는 그 이벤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이벤트를 끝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통화정책, 금리는 인하할 건데 근데 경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빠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걱정했던 건 금리 인하가 나오면 그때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경기 침체가 이미 와서 금리 인하를 나중에 사후적으로 펴-, 어, 하게 됐을 때를 걱정한 건데 이 정도면 어, 경기 괜찮은데 우리 보험성으로 인하하는 거야 라는 논리가 충분히 들어맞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좀 더 빠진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요. 다음 장 넘겨주시면요. 이제 방향이 확정됐으니까 중요한 건 속도겠죠. 과연, 어, 연준이 얼마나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 지금 일단 당장 예, 일 차적으로 구월에는 오십, 아, 이십오 비피만 인하하는 걸 시장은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여기가 십일월이고요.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에 한 칸씩 내려가는 게 아니라 십이월에 최종적으로 연말에는, 어, 여기까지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에요. 사십사 퍼센트. 그 뒤에 이제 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 더하면 육십 퍼센트 넘는 인원들이 지금, 어, 올해 안에 백 비피 이상의 금리 인하를 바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시장에서 또 걱정했던 건 한 가지가 혹시라도 오십 비피 인하 갑자기 빅컷을 하게 되면, 어, 경기 침체가 이미 와서 연준이 본인들이 놓쳤다, 늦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이게 실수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시장이 또 한번 놀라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는 그런 반응이 있더라고요. 오십 비피 하는 게 뭐가 문제냐? 오십 비피 하고 나서 경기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나서 그때 나중에 또 저, 어, 대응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어차피 올해 안에 일, 어, 백 비피까지 갈 거면 아예 금요일에, 아, 구월에 오십 비피 인하를 해버리고 천천히 기다리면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틀린 말이 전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방향성은 확정이 됐고 어, 조금 더 빠르게 인하를 가져가는 것도 시장에 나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 시장에서 인정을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 넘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왜 러셀 이천이 추가로 더 급등을 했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금리 인하 방향성을 천, 어, 천천히, 속도를 천천히 가져간다고 가정했을 땐 중소형주가 과연 바로 이제 반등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문점이 찍혔는데 좀 더 빨리 가져갈 수 있다는 기대감을 실으면 어 그러면 중소형주가 어, 조금 더 빠르게 회복이 나타날 수도 있겠네 쪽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서 러셀 이천이 코스피와 정말 닮아 있다라는 얘기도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 혹시 오늘 코스피 한 사 퍼센트 오를까요? 어, 뭐 잠, 자, 조심스럽게 한번 기대감 갖고 잠시 후에 국내 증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어, 속도와 방향을 확인했으니까 과거 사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의 상황이 지금과 굉장히 흡사했대요. 그때 당시에도 어, 팔월에 잭슨홀 미팅에서 방향성을 좀 얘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구월에 실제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의 흐름을 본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경기는 소프트 랜딩, 어, 적당하게 낮아지고 거기서 이제 보험성 금리 인하를 하면서 다시 경기가 반등했던 사이클이 나타났는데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봤을 때 경기가 실제로 그런 반등하는 시, 시간이 언제냐. 그러니까 뭐 제조업 피엠아이 돌아서고 어, 지디피 성장률 돌아서고 이때가 언제냐라고 봤더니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정도, 그때도 구십육 년도 일 분기부터 나타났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는 이제 어, 보시는 것처럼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도 소비자 심리 지수도 이렇게 다시 한번 turnaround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반대로 생각하면 삼 분기, 사 분기에는 경기가 조금씩 덜컹거릴 수도 있다는 말인데 뭐 삼 분기 이미 거의 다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사 분기까지만 조심스럽게 잘 견뎌내면 다시 한번 경기의 호황기를 겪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때 당시에 어떤 섹터가 움직였을까요? 다음 장 넘겨주시면 우리가 흔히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인데 금리 인하에는 당연히 기술주지, 당연히 아이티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구십오 년도 상반기에 이렇게 아이티가 확실히 돋보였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반기에는 좀 다르죠. 어, 이게 하나금융투자의 자료고요. 하나증권의 자료고요. 보시는 것처럼 건강관리, 헬스케어, 금융, 그리고 산업재 경기소비재가 조금 더 강했습니다. 어, 헬스케어와 금융은 아무래도 고금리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조금 더 어, 호재를 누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섹터라고 우리가 지금 이미 보고 있죠. 시장이 이미 그쪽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런데 산업재 경기소비재, 아, 금리 인하를 시작하면 이제 우리가 어, 경기가 뭐 하드랜딩하는 걱정은 덜어낼 수 있겠구나. 앞으로는 경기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관점과 함께 경기 민감주가 올랐다는 것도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생각하면 어, 그럼 이제부터 아이티 팔아야 되나요? 그때와 상황이 다르죠. 왜냐하면 이때는 에이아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하반기에 어떤 쪽이 주도권 싸움을 하는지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쨌든 어, 점점 더 섹터는 퍼질 수 있다는 거, 그 부분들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포트폴리오를 여러 가지로 구성해야겠죠. 다음 장 넘겨주시면요. 어, 이에 대해서 어, 좀 결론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이게 구리 가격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경기가 하드 랜딩한다, 소프트 랜딩한다 고민이 생기면서 계속 내려왔었는데 이제는 방향성을 조금씩 위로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뛰어넘는다면 여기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기대가 되죠. 닥터카퍼, 우리가 구리 가격은 경기의 어떤 가늠자라고 보잖아요. 어쨌든 경기의 바닥은 확인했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경기 민감주 조금씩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체크 포인트. 오늘은 아무래도 이 잭슨홀 미팅과 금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내용이 좀 길어졌는데요. 어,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좀 보셔야 되는 어떤 리스크 요인이라고 할까요? 이번 주에 아, 이 뉴스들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 다 아시죠? 헤즈볼라와 이스라엘이 서로 계속 좀 다툼이 일어나고 있고요. 이번에는 헤즈볼라가 반격을 좀 강하게 했습니다. 뭐 로켓 삼백 발 정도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대부분 격추시켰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준비했었던 그 악재는 오히려 악재가 아니다라는 증시의 격언도 있는데 어, 일단 둘이 계속 붙고 있고 미국이 최대한 억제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요. 다음 장 넘겨주시면 어, 두 번째 또 이슈 중에 하나로 미중 간의 어떤 관세 대립. 중국이 이번에 굉장히 좀 강하게 본인들의 자국 기업이 미국의 어, 수출 규제를 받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좀 악재라고 보기보다는 어, 개인적으로는 좀 어, 바닥을 좀 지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이십칠 일부터 미중 간 고위급 회담이 또 열립니다. 그때 거기서 뭐 서로 조금은 얼굴 붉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회담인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징주도 한번 빠르게 볼까요? 어, 특징주 앞서 강조드린 것처럼 뭐 너나 할 것 없이 다 특징주입니다. 그냥 그래서 어, 소제목을 고마워요 슈퍼파워, 뭐 파월 의장 고맙습니다라고 달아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어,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가장 빛나는 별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거기에 추가해서 이제 건설 섹터, 어, 홈디포, 어, 로우스 이런 기업들이 좀 올랐다는 것도 어, 긍정적이죠. 그리고 금융주까지 올랐다는 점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경기 민감주 쪽으로 조금씩 확장이 되고 있다. 아, 금리 인하 이제 방향성 확정됐고 속도도 조금 빠르게 가져간다면 오히려 금리, 어, 경기에 윤활유로 작용할 수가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좀 포함이 되면서 여기 보시면 에너지주 그리고 부동산 이쪽도 다 같이 올랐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 중에서 특징주 세 가지만 딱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시나 엔비디아죠. 이번 주 어, 잭슨홀 미팅 하나 덜어냈는데 아직 걱정, 걱정이라고 해야 될지 기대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엔비디아 실적 발표라는 큰 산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나오고요. 목요일 아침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 지금 백이십구 달러, 백삼십 달러 부근에서 지켜내고 있는데 월화수 조금은 시작이 눈치 보기 장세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에서 추가로 신고가를 써내는지는 아, 목요일에 확인할 수 있게 될 테니까 엔비디아 실적 발표 가장 중요한 이벤트로 이번 주 잘 챙겨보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에, 특징주는요. 어, 태양광주 어, 올랐습니다. 태양광주가 이게 인페이즈 에너지고요. 어, 뭐 퍼스트 솔라 이런 종목들도 같이 올랐는데 아무래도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관점에서 이런 성장 섹터, 신재생 에너지 섹터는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경기도 좀 좋아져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다가 이제 해리스 트레이드 수혜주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해리스의 지지율이 높아졌을 뿐만 아니라 어, 대선 전 금리 인하는 보통 이제 집권당에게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어, 투자하는 사람들의 기분을 좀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전에 금리 인하 하지 말라 막 이렇게 좀 막았었죠. 그런데 금리 인하 방향성이 명확해졌기 때문에 아, 이쪽 태양광 섹터도 조금 더 어, 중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특징주 하나만 더 볼게요. 마지막 특징주는 의외의 섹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크루즈 선사, 노르웨이안 크루즈 라인 그리고 카니발의 주가가 동반 급등을 했습니다. 비싸잖아요. 아무래도 좀 고급스러운 그런 쪽이고 어, 이런 쪽이 올랐다는 건 금리가 조금 내려가면 조금 더 대중화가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겠죠. 여기에다가 최근에 급락했었던 메이시스 백화점 주가도 급등했거든요. 명품 이제는 조금 더 팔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이런 기대감 담아보면서 어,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방향성 확인했던 금요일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브리핑 뉴욕이었고요. 어, 조은준 캐스터와 시황 브리핑 이어갑니다.
네, 지난주 글로벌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 원대로 상승 출발했고요. 정규장에서는 그 상승폭 줄여 나갔는데요. 야간 거래에서 급락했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정, 정책을 조정할 시간 조정됐다라고 이 금리 인하가 임박했음을 시사하는 발언이 있자 미국 달러화 가파르게 약세 보이면서 원화 가치는 상승했는데요. 달러 인덱스 백 점 육 선까지 떨어졌고요. 원달러 환율 육 점 칠 원 내린 천삼백이십팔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이렇게 긴축 정책을 펼쳐온 연준이 이 통화 완화로 방향키를 돌리는 피벗을 사실상 공식화하면서 채권 시장에서의 매수 심리는 탄력을 받았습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일제히 하락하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 삼 점 칠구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요. 이번 주에 채권 시장은 어, 앞으로 하방 압력이 우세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또 변동성에 있어서는 파월 의장이 노동시장을 지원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하겠다라고 발언한 만큼 경제지표 중에서는 이 고용 데이터에 무게가 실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국제 유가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 원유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과 함께 중동 지역의 긴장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칠십사 달러 후반에 거래됐는데요. 그간의 원유 흐름에 있어서 중동 전쟁은 사실상 미국이 중간에서 조정을 하고 있고 또 이란 역시 이스라엘에 대한 그러, 이러, 그렇다 할 공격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 지정학적 리스크보다는 원유 수요에 더 큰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레바논의 무력 충돌 이후 시선이 쏠리고 있고요. 아직까지 우려할 만한 급등세는 아닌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금선물도 보시겠습니다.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강세 보였습니다. 현재 금시장에서 과매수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지만요. 장기적으로는 강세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금뿐 아니라 은과 구리가 모두 상승했고 이 곡물 시장에서의 일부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선물 시장은 모두 상승 마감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국제 원자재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프리미엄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